아, 귀여워. 맛있겠다.
응?
시온아, 원더파크 가자.
시온아, 키라키즈 오월호 보고 있어?
네, 제가 가보고 싶었던 원더파크가 나왔어요.
원더파크? 자연과 우주가 살아 숨쉬는 미디어 체험관이네.
맞아요.
어디로 가면 볼 수 있어?
서울대공원 이 층으로 가면 볼 수 있대요.
그럼 우리 원더파크 가서 지도에 스티커 모아볼까?
네, 좋아요. 원더파크 가자.
키라키즈에서 봤던 곳이야. 원더파크.
우와, 원더파크다.
어, 재밌겠다. 한번 가보자.
그래.
이쪽인가 봐.
원더파크.
이제 재밌을 것 같아?
응, 재밌을 것 같아.
반갑습니다. 원더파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스티커 모아보자.
그래.
처음이 어디야?
처음 여기.
그게 뭐지?
위대한 숲.
와!
우와.
와, 들어가 보자.
우와, 정글이야, 정글.
우와, 바다다.
와, 사자야. 시온아, 여기 발 봐봐, 발. 아!
진짜 물 안에 있는 것 같아. 코끼리 소리다. 코가. 악어가 보여.
어디?
여기 악어.
동물이 많다, 그지? 여기 하마도 있고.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저거?
시온이 좋아하는 거.
꾸락꾸락.
맞아.
바닥에도 뭐가 있다.
어디? 개구리가 밟는 곳이다.
어, 여기 눈 와.
시온아, 저기 눈 온다. 저기 눈 와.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겨울.
저기 가, 가볼까?
저 반짝이는 건 뭐야?
곰이 뭐 하는 거지?
곰이 겨울잠을 자려고 하는데 <laughs> 등이 간지러운가 봐.
어, 멧돼지 왠지 귀여운 것 같아.
어, 멧돼지가 귀엽네.
어, 이건 뭐야? 아, 토끼구나.
토끼. 토끼다, 시온아.
자!
또 어떤 동물이 있지?
또 어떤 동물 있을까?
어, 나비다.
거미도 있다.
어디?
거미.
어디 어디? 어, 맞네. 독거미 같아.
거기 있을까?
독이 없을까?
시온이 바닥 봐, 여기 바닥.
우와. 어, 거미, 거미다.
자, 위대한 숲이니까 여기서 스티커 받을까?
스티커를 붙이자.
어디야?
여기야.
위대한 숲?
어.
자, 그 다음은 어디지?
그 다음에 어디지?
거대한 곤충나라래. 우와!
꿀벌이다, 저기.
와!
꿀벌이다.
곤충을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다니.
우리보다 더 커.
헉, 꿀벌이다.
시온이 어, 어떤 곤충이 제일 좋아?
나는 어 나비.
나비 있어?
아야, 여기 나비 날개만 있어.
와, 우리 눈에는 작게 보이는 곤충을 크게 보니까 진짜 신기하지?
어.
와, 여기 뭐야? 나비다. 여기, 시온이 여기 사진 찍어볼까?
나비.
하나, 둘, 셋. 됐어.
여기.
시온아, 이건 뭘까?
메뚜기 눈이.
맞아, 메뚜기야. 정답.
메뚜기 눈이 모무귀신 같아.
우리 정답을 맞췄으니까 스티커를 한번 받아볼까?
그래.
스티커?
거대한 곤충나라에서도 스티커를,
스티커 클리어.
와, 지금 몇 개, 두 개. 여기, 여기 보여줘봐.
스티커 한번 보여주세요.
스티커.
와, 벌써 두 개나 모았어요.
여기에도.
여기 벌써 두 개나 모았어.
벌써 두 개나 모았어. 우리 또 저쪽으로 가볼까?
그래.
이거 뭐야?
딱딱해.
시온아, 이거 뭐야?
문어 빨판?
이거 거대한, 와, 거대한 문어 빨판이야.
빨판이 내 눈보다 더 커.
시온이 눈보다 더 커. 엄청나.
우와. 어, 맛있겠다.
엄마가 좋아하는 문어야.
<laughs> 우와.
<laughs> 우리 낚시해볼까?
그래. 나는 큰 물고기를 잡을 거야. 안 돼, 무거워.
해봐.
오!
어, 해봐. 아빠 도와줄게.
으쌰. 우와!
우와.
거대한 물고기를 잡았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어, 니모 있다, 니모.
어디? 어, 나 니모 잡고 싶어.
저기.
어, 여기.
여기 있다.
아, 여기도, 여기 니모 맞네.
이쪽에, 어?
니모 너무 귀엽지?
얘는 입이, 어! 어!
어, 어, 됐.
됐다! 엄청나게 큰 물고기 잡았다.
와. 아, 큰 물고기만 잡네.
어! 우와! 한 번에 두 마리나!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몇 마리 잡았어?
네 마리나 잡았다.
다섯 마리 아니야?
아, 그런가?
보여, 한번 보여줘.
다시 물에 돌려줘. 그렇지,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물고기 잡았으니까 스티커 줄까?
그래.
스티커, 세 번째 스티커.
클리어. 벌써 세 개나 붙였어.
다음엔 어디야?
다음에는 신기한 사막이래. 우와!
어, 사막여우네?
와, 사막여우다.
나 사막 여우 제일 좋아하는데. 어, 여기 안에 공이 들어있어. 키가 편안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연두색, 시온이가 좋아하는 노란색.
선인장이다. 진짜 빼죽한가 이거?
이죽한가? 안 아파 하나도.
아, 지니의 요술램프다.
소원을 한번 빌어볼까?
소원 빌어봐.
다음에 원더파크 한 번만 더 오게 해주세요.
뭐라고?
다음에 원더파크 한 번만 더 오게 해주세요.
<laughs> 우와. 끝났으니까 스티커.
스티커. 신비한 사막.
아빠 힘들어. 좀 천천히 가자.
<laughs> 나 걸음이 원래 빨라서 그래.
<laughs>
재밌다. 아, 여기 북극곰이랑 사진 찍고, 아, 아기 북극곰이다.
북극곰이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제 아기.
아, 귀여워. 한번 들어가 보자. 엄마도 밟아봐요.
밟아볼까?
아! 소리도 나. 시온이 없다.
시원이 없다.
시온이 있다.
시원이 없다. 시원이 없다.
시온이 있다.
응.
없다.
시원이 없다.
있다.
어디 갔어?
아이고.
어.
시온이 여기 제일 좋아하네.
어. 여기 제일 재밌나 봐.
스티커 클리어.
얼음공원 스티커. 얼음공원 스티커.
와, 다섯 개나 남았어.
다섯 개나 모았어.
음. 다섯 개나 모았네?
이번에는 꿈의 정원.
꿈의 정원.
가면을 선택하고, 가면을 색칠하고, 진한 분홍색.
<laughs> 망했다.
야, 예쁘게 칠하고 있어.
확인 누르면 여기는 어디, 어디 있어?
가면 보내기? 가면 보내기? 해봐.
어, 저기 나온다.
예. 두더지 잡기. 왜 두더지가 아니네, 그치?
그러게.
토끼, 여우.
아, 너무 불쌍하네.
불쌍해? 그러면 그만해.
그래.
불쌍하면.
요리를 골라주세요. 햄버거, 피자. 저거 뭘까? 요거, 요거. 오, 이렇게. 옳지.
왜 안 돼, 이 녀석.
반대로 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어떻게 됐어? 어? 어?
자, 시온아, 꿈의 정원 스티커야.
음의 정원.
꿈의 정원 스티커.
이번에는? 우와, 여기 벚꽃 같아.
어이구. 와, 이거 뭐, 뭐지?
어프, 어프, 어프.
어, 헷갈려. 어지럽다, 아빠는.
그러게 말이야.
시온이가 우주인이 되면 뭘 하고 싶어?
나는 우주인이 되면 하늘에 둥둥 떠있고 싶어.
둥둥 떠다니고 싶어.
어?
아? 아, 둥둥 떠다니니까 잡고 있는 거구나.
앉아볼까? 어? 나 그거 꿈인데.
어. 저 우주인 춤춘다, 시온아.
어.
치즈.
와! 어! 와!
여기 뭐 같아?
여기 약간, 음, 우주 속을 떠다니는 것 같아.
오, 이제 신, 춤춘다.
어, 잘하네.
어, 신나는데.
어? 뭐야?
어, 드럼 잘 치는데. 여기 서봐. 뭐가 있나 봐, 이거. 여기 봐.
어!
<laughs>
Ready, go.
오, 이거 뭐야? 어, 됐다. <laughs> 오.
하나, 둘, 셋!
힘들어.
어, 힘들어. 시온아, 스티커.
그래.
자, 마지막.
와, 다 모았다.
우와, 다 모았다.
시온아, 오늘 원더파크 어땠어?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우주 속으로랑 그리고 얼음공원.
우주 속으로 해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
방방이.
지도는 완성했어?
짜잔.
시온이가 지도 설명해줘.
이거는 위대한 숲이고, 이거는 거대한 곤충나라고, 이거는 놀라운 바다고, 이거는 신비한 사막이고, 이거는 우주 속으로고, 이거는 꿈의 정원이고, 이건 얼음공원이야.
와, 스티커 일곱 개를 다 모았네.
맞아.
오늘 하루 몸도 마음도 쑥쑥 자란 시간이었네. 우리 즐거운 기억으로 오래오래 간직하자.
그래.
우리 시온이 최고였어.
서울대공원 위치한 매플로우 원더파크는 키즈 매거진 키라키즈 오월호 키즈존에 소개된 체험 공간입니다. 접근성 좋은 천오백 평 규모 실내 공간으로 비 오는 날 추운 날씨에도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가족 친화 공간으로 볼거리와 놀이, 교육이 어, 모두 어우러진 아이들의 감성과 호기심을 키우는 미디어 체험 공간, 지금 바로 키라키즈와 함께 서울대공원 원더파크에서 경험해보세요. 시온아, 원더파크 가자!